루다야, 오늘 할아버지 와. 루다 이번에 안 울 수 있어? 지난번에 봤을 때 울었잖아. 우리 언제 마지막 봤지, 할아버지? 이 개월 만에 보는 거래, 루다야. 그때 막 걷기 시작할 때였는데 이제는 너무 잘 걸으니까 막 보시면 놀라겠다. 그지, 루다야? 음, 좀 이따 할아버지 할머니 만나자. 루다야, 뭐하니? 아, 공 갖고 놀고 있었어? 자, 뿅. 코 옆에 긁어놔가지고 자다가 긁었어요, 혼자. 예. 뭐해?
왜 나와?
고마워. 응가했다. 냄새나. 으, 냄새. 루다 응가했어. 어? 아, 냄새. 민정아, 루다 수고.
어? 할아버지 할머니 오셨어, 루다야. 어?
안녕, 할머니 지금 올게.
관찰을 해, 할머니 할아버지. 왜? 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에 왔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관찰하고 있어. <laughs>
누구야? 할머니 악수. 아이고 반가워요. 또 할아버지도 악수하지.
박수.
짝짝짝 한 다음에 해야지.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반가워요.
또 짝짝짝하고 아이고 잘하네.
박수.
아이고 잘하네.
<laughs>
할머니도 악수 한 번 더 해. 아이고 잘하네.
또 할아버지도 해야 돼. 아이고.
루다 코 어딨어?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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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하네.
루다 귀 어딨어? 귀. 루다 귀. 어이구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루다 잉크 해봐. 잉크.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윙크, 윙크.
잉크. 아이고 잘하네.
예. 잘 안겨있네, 루다 이제. 어?
또 할머니 뽀. 아이고 잘하네.
그렇지.
할아버지도 뽀. 할아버지도 뽀. 할아버지 뽀.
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됐어. 할 일 다 했어. 이 약 물고 있는 거 봐. <laughs> 내려오세요.
아주
<laughs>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제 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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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할 거야?
한 번 더 해봐.
그렇지. 많이 컸죠?
짠! 짠! 짠!
내려와. 내려오세요.
박수! 우리가 박수!
아이고, 저것도.
이거 루다 선물. 루다 선물.
기다리고 있는 거야 지금. 할머니가 선물 갖고 왔대. 아, 빨리 달라고?
루다 팔찌 껴보자.
우와, 팔찌다 루다야.
이리 와봐.
우와, 루다 좋겠네.
우와, 루다 반짝반짝하는 거 좋아하지?
아우, 이쁘네. 이뻐? 이거 뭐야? 팔찌? 이건 할머니 생일 카드.
루다 좋겠다.
요거는 요거는 루다 은수저 세트.
은수저 세트?
응.
루다야 엄청 이뻐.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악수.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 손바닥에다 혀 이렇게 바르는 건 왜 어디서 또 배운 거냐, 이거?
그거 자기 얼굴에 바른 로션 먹으려고 하는 거야.
아이고.
이렇게 묻혀가지고.
어, 야, 얘 뺐어, 뺐어, 얘.
우와.
야, 그거 잃어버리면 안 돼.
얘 뺐어. 우와.
비싼 거야.
응.
지, 지.
팔찌는 또 처음 해봐가지고.
고기 식어요. 얼른 드세요.
제 식사하세요.
음.
루다 너 아니야.
아우, 제 뱃살이 가는 거 봐세요.
맛있게 드세요. 민정이가 준비 많이 했어요.
음.
루다야, 할아버지한테 밥을 달라 그래. <laughs> 할아버지가 주니까 좋아?
박수.
<laughs>
나, 나도 한번 먹고 니만 먹니? 박수.
제 밥 주다 보면 못, 주, 못 먹어요. 빨리 먹어요. <laughs> 드세요.
자.
원숭이는 나무에서 새근새근 잠도 자고 먹이도 먹어요. 원숭이 어딨어요, 루다 여기? 원숭이 어딨어?
<laughs> 할아버지가
진짜.
루다 원숭이 어딨어?
원숭이야?
엄마 품에 푹 안겨서 젖도 먹고 잠도 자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야, 할아버지 높겠다 높겠어.
아기 원숭이. 응.
아이고.
이쁘다 해줬어 할아버지가. 이쁘다 이쁘다 해줬어.
아이고.
원숭이는 풀을.
옆에서 기대는구나 이제.
응.
응, 이제 마음에 들었다는 거야 두 분이.
와.
<laughs>
루다 아기 원숭이 어딨어요? <laughs> 아기 원숭이는 엄마 품에 푹 안겨서 젖도 먹고 잠도 자요.
아이고. 안겼다 이렇게. <laughs> 짝 따라붙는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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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도망가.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어이, 엉덩이 아프겠는데.
<laughs> 고민 중이야. 울까 말까. <laughs> 어.
응.
이거 하나 지어주면 이거 먹는 거야?
네.
이거 두고 다?
할아버지한테 하나 달라 그래.
어, 여기 맛있겠다.
응.
어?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원래 이 딸기 괜찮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드세요. 딸기 맛있겠다. 보자 한번. 음, 달네.
음, 음, 달아, 달아.
맛있네.
이거 두 개 이상 안 판대.
음, 맛있다.
일 인당.
음. 어, 이 통째 다 넣었어?
어우, 달았어. 오,
급해서 한 개 더 먹어야 되겠다, 야.
루다야 천천히 먹어. 니 거 많어. 이거 지금 우리가 먹으니까 급해가지고 <laughs> 그런 거야?
오, 오, 오.
입 모양 봐. 어, 주세요.
빨리.
그래. 주세요. 어, 이게 주세요.
어휴, 진짜. 오, 어휴.
과일 엄청 좋아해요, 고객님.
음.
딸기.
어우.
너무 잘 먹는다.
어.
과일 많이 먹어달라는 뜻이에요.
오.
귤, 한라봉, 천혜향, 바나나 다 잘 먹어요.
어이구, 잘 먹어요. 주세요. 음, 알았어, 알았어.
<laughs> 이제는 잘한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이거. 아이고.
또 뺏긴다?
어,
<laughs> 표정.
딸기 맛있나 보다 이거.
어이구, 맛있어. <laughs> 아이고, 진짜.
내가 할아버지 살살 녹이네.
아유. 야, 야, 가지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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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루다야, 나는 얘 하나 통째 주면 안 되겠다.
빼.
아, 근데 이렇게 이렇게
어.
빼.
자기가 먹더라고, 웃겨서 잇몸으로.
빼. 아.
뺏어가면 싫어해.
아니, 안 빼지, 안 빼지.
<laughs> 지금 자기 거 빼다가 뺏어가려는 거야.
멈췄어.
인상 쓰는 거 봐.
<laughs> 아이고.
저렇게 잇몸으로 으깨서 먹더라고.
음. <laughs> 표정 봐.
아이고.
주먹.
이 주먹 뭐야?
쳐다보는 거 좀 봐. 아니, 입에서 좀 오물오물 이쪽 저쪽 옮기면서 먹는 중이야.
예.
저 당황했어. 입에 넣었는데 생각보다 잘 안 돼.
크거든?
어.
조금 넘겼어. 이제 다 넘겼어.
어. <laughs>
<laughs> 다 넘겼어. 또 줘?
좀 천천히 먹어.
주세요. 음. <laughs> 아이고, 좋아요.
응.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또 넣었어, 또.
어머, 또 다시 집어넣었어.
<laughs> 놀랬어, 놀랬어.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표정 좀 봐.
이거 어떻게 하니, 이거.
눈치 봐.
눈치 보는 거 봐.
루다야, 여기서 네가 제일 많이 먹었어 지금. <laughs> 농담으로 하는 소리가 진짜 제가 제일 많이 먹었어.
그래서 이제 다 먹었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laughs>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돼요.
자, 루다야 봐봐.
지금?
다섯 개지? 딱 하나만 더 먹는 거야, 네 거.
야, 가시나.
자, 하나씩 빨리 먹어.
응, 빨리 먹어.
난 안 먹, 난 안 먹, 난 안 먹.
하나씩 다 먹어. 그냥 먹어.
어우, 진짜 잘 먹는다.
다 먹어.
배부르니까 졸려? <laughs> 아니야, 뺏기, 뺏, 뺏진 않, 뺏기지 않을 거야?
나, 나.
오, 손, 오.
어, 뺏기진 않아요. 어.
안 뺏겨, 안 뺏겨. 어.
안 뺏겨, 안 뺏겨.
안 뺏겨요.
아.
이제 줘, 이제 아빠. 아이고, 주세요.
예.
그렇지.
아빠는 주네.
예, 배불, 배불렀어.
아이고, 잘 먹었다. 할아버지 할머니 잘 먹었습니다. 해. 음, 이제 풀어? 이제 놀게 풀어?
음.
<laughs> 알았어.
아, 이게 풀란 소리야?
음, 이제.
<laughs>
근데 엄마 아빠가 힘들어도 이게 건강하다는 증거니까는 뭐.
음. 깍꿍놀이 하는 거야 또 거기서?
어, 루다 어딨나? 루다 어딨어요? 까꿍! <laughs> 또 약 올리는 거 봐.
마중 나가는 거야?
완전 진짜.
근데 할머니 뽀 해야지 이제 뽀.
아이고, 뽀뽀도 잘해.
아이고 이뻐라. <laughs>
빠이빠이.
조심히 가세요.
그래 그래 건강히 잘
네.
응.
지내.
루다야, 오늘 잘했어. 나 또 안 가리고 이제. 음, 빠빠이. 아까 빠빠이 했어야지. 응, 안녕. 어, 아빠 건데. 누가 아빠 핸드폰 건들죠? 맞아, 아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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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화 받는 척 하는 거야? 어, 아빠 건데. 아빠 주세요. 어, 숨기는 거야? 아빠 주세요. 아빠 거잖아. 아빠 주세요. 좀 더 뒤로 가, 왜? 아빠 주세요. 어? 진짜로 아빠 거 주세요. 어, 고마워요. 어, 아빠 거지? 아이고, 착해요. <laughs> 아이고, 착해요.